이제 우리가 등비수를 이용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현재 우리가 A1이 도가 되고 12만을 올리게 되면 지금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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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가 되는 거죠. 이것은 그럼 우리가 이제 AR의 12승이 되겠죠. 이것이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이것이 현재 2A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R의 12승이 현재 2가 되는 것이고 R이라고 하는 것은 2의 12분의 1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번에 이제 우리가 A5가 5라고 하는 것은 이제 AR의 4승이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A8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AR의 7승이 되겠죠. 그러면 A 대 AR의 4승 대 AR의 7승이 되는 건데요. 이것의 비율은 우리가 1대 R 4승 대 R 7승이 되겠습니다. 이것은 이제 우리가 R이 현재 나와 있죠. 그러면 이것은 1대 2의 12분의 4승 대 2의 12분의 7승이 되는 건데 2의 12분의 4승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<laughs> 보게 되면 우리가 이것이 되겠죠. 12분의 4는 이제 이거 되니까 1대 4분의 5가 되겠고요. 이제 12분의 7은 현재 나와 있네요. 2분의 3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2분의 3이 되는 거니까 이것을 우리가 4를 곱해주게 되면 4대 5대 6이라는 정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우리가 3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.